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e스포츠 대회라 하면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 그 실력을 뽐내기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선수들도 사람은 사람인지라 대회 중 엉뚱한 실수를 하거나 프로 경기라고는 생각지도 못할 경기를 종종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사람들을 경악시킨 눈갱 게임 경기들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스타크래프트는 그 유명한 인지도만큼이나 수많은 대회들이 펼쳐졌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경기이자 최악의 경기는 아마 2004년 11월 12일 에버 스타리그 2004 4강 2주차에서 펼쳐진 임요환과 홍진호의 사면벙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사면벙이란 3연속 bunkering의 줄임말로 임요환이 홍진호에게 쓴 희대의 전략이자 e스포츠에 커다란 영향을 준 경기였습니다. 임요환은 게임의 극 초반부터 대부분의 자원을 가지고 적진에 돌진해 앞마당에 bunkering을 하는 전략을 선보였는데요. 이는 성공하면 승리, 실패하면 패배하는 말 그대로 배수의 진을 쳤던 도박성 전략이었지만 홍진호는 예상치 못한 전략에 당황해하며 제대로 된 반격조차 하지 못한 채 패배했었고, 두 번째 경기 역시 같은 방법으로 패배했으며 마지막 경기에서도 또 같은 수법으로 패배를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경기가 있기 전에는 박정석 선수와 최연성 선수가 5세트까지 게임을 끌고 가는 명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사람들은 임요환과 홍진호의 게임에도 기대를 품었었는데, 홍진호가 3연속 bunkering에 무참히 털리면서 단 22분 42초 만에 모든 경기가 종료되자 희대의 명경기를 기대한 시청자들은 치킨이 배달 오기도 전에 경기가 끝났다며 불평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 시간은 스타1의 역대 최단 시간으로 남아있으며 그 기록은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임요환 선수는 이걸 3번이나 당할 줄은 몰랐다고 말했고, 홍진호 선수는 3번이나 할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스타크래프트 1에 이어 스타크래프트 2 역시 황당한 경기가 펼쳐진 적이 있습니다. 콜럼버스 2011 스타크래프트 2 종목 4강전 MMA 선수와 이드라 선수가 맞붙었던 이 경기는 한 선수뿐만이 아닌 두 선수 모두 미친 실수를 저질렀던 경기였는데요. 스타2에서는 중립 구조물인 바위 등을 파괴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지형을 만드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MMA 선수는 이러한 전략을 이용해 바위를 파괴한 다음 우위를 점하려고 했지만 실수로 바위가 아니라 자신의 가장 중요한 건물이라 할 수 있는 command center를 공격하여 파괴해버리면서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당시 문성원 선수는 국내 경기에서 잘 쓰이지 않는 맵이었다 보니 제3 멀티 지역을 막는 바위의 위치가 건물을 짓는 위치가 아닌 미네랄의 바로 앞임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 반사적으로 강제 공격을 누르다 발생한 실수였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가 나와버리게 됩니다. 이드라 선수가 갑자기 항복을 선언한 것이죠. 이로 인해 승리는 MMA 선수에게 돌아가게 되었고 대회장은 말 그대로 갑분싸가 되었는데요.
Overrunning the force by MMA. Wait, what?
Did Idra just leave another one game?
이드라 선수가 GG를 친 이유는 상대방이 풍부한 광물 멀티를 무난히 먹었고 자신의 본진에 drop을 날려 중앙 싸움에선 이겼지만 게임을 이끌어갈 힘이 없다고 판단하고 GG를 쳤다고 합니다. 수많은 대회 중에서 이렇게까지 황당하고 어이없는 승리를 가진 적이 또 있었을까 싶네요. TCG는 언제 어느 카드를 뽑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승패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장르입니다. 그렇다 보니 프로 경기에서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2015년에 펼쳐진 니코 더 그레이트 선수와 차키 선수의 드림핵 하스스톤 그랜드 프릭스 제8라운드의 경기에서는 니코 더 그레이트 선수가 한 번에 무려 4번 연속으로 큰 실수를 저지르는 일이 일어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원래 하스스톤에는 크게 하수인 카드와 주문 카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하수인 카드는 코스트를 소모해 상대방 영웅이나 하수인을 직접 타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보통은 도발 하수인을 뽑아 영웅을 보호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 중반쯤에는 도발 하수인이 없었고 니코의 하수인과 주문 카드인 압도적인 힘, 그리고 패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공격이 가능한 돌진 하수인인 지옥 파수병으로 공격을 하면 상대방에게 14데미지를 주어 경기를 끝낼 수 있었으나 영웅 능력을 사용하는 바람에 코스트가 모자라 킬각을 놓쳐버리는 실수를 저질렀고,
Here.
No, no. Oh, no.
He missed default.
두 번째는 영웅 능력으로 주문을 뽑아 상대 도발 하수인에게 발사한 것까지는 좋은 판단이었지만 3, 2 stat을 가진 왼쪽에서 세 번째 하수인으로 도발 하수인을 공격한 후 추가로 나오는 1, 2 하수인을 공격력이 2인 왼쪽에서 첫 번째, 두 번째 하수인으로 처리하게 되면 필드에는 공격력이 2인 하수인과 5인 하수인이 남게 되는데 추가로 아까 말한 1코스트 주문을 사용해서 공격력을 4 올리면 총 11 데미지로 또 정확히 끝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이 2인 하수인으로 공격하여 체력이 1 남은 상대 도발 하수인을 처리하기 위해 추가로 공격력이 2인 하수인 하나를 더 사용하게 되면서 거기서 나온 1, 2 stat의 도발 하수인을 처리하기 위해 3, 2짜리 하수인으로 공격해 상대 체력을 깎았기 때문에 데미지 2가 모자라 승리를 놓치게 됩니다. 니코 선수는 두 번이나 승리할 수 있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것에 대해 그대로 멘탈이 나가버린 것인지 이후에도 두 번 더 실수를 해버리게 되는데요. 방어도와 체력이 총 16인 상태로 정석대로라면 4, 4 stat의 하수인의 1코스트 주문을 시전해 상대의 8, 8 하수인을 정리한 후 필드의 하수인과 손의 하수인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맞았지만 상대의 남은 체력을 잘못 본 후 2, 4짜리 하수인에게 주문을 시전했고 4, 4 stat이 증가해봤자 6, 8이므로 이 하수인 하나로 상대 하수인을 정리하지 못했으며 같은 차례 상대 하수인을 정리하지 않으면 자신의 남은 체력이 5밖에 안 돼서 죽기 때문에 하수인을 공격해야만 했는데 알렉스트라자를 잡고 최대한 많은 하수인을 살려둔다는 선택을 했으나 어차피 주문의 반동으로 죽을 임프 두목이 아닌 다른 두 하수인이 알렉스트라자와 동귀어진하는 또 한 번의 교환 실수를 저지르며 실수 4관왕을 달성하게 됩니다.
Oh man.
I think he should have killed.
Oh my god, and he didn't attack.
He should have spawned a 1-1. He should have spawned a 1-1 to Alexstrasza.
And he actually, what is happening?
<laughs> Oh no.
Okay, guys.
이 광경은 하스스톤 초보자들도 저지르지 않을 만한 실수를 대회 경기에서 보였던 최악의 경기로 유명해졌으며 니코 더 그레이트 선수는 프로 경기에 나올 수 있는 실력이 확실한지 추궁당한 것도 모자라 승부 조작 의심까지 받게 되었다고 하네요. 트롤링이란 고의로 타인을 엿먹이는 행위를 뜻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비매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긴 하지만 어느 게임에서나 트롤링을 해대는 사람은 꼭 한 명씩 보이기 마련이었는데요. 이는 대회에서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판도라 TV 챔피언스 윈터 2013-2014 16강 C조 3경기에서 팀 다크는 롤챔스 역사상 가장 어이없는 트롤링을 보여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1세트 경기에서는 그래도 평범하게 게임이 진행되었지만 결국 패배하게 되자 이때부터 정신줄을 놔버리게 되는데요. 두 번째 경기에서 팀 다크는 자신들의 주력 챔피언 따위 개나 줘버린 후 당시 해설위원으로 전향한 이현우의 most pick이었던 스카너, 아무무, 마오카이, 쉔, 그리고 현역 시절 최대 흑역사인 트런들을 골라 이 캐릭터들에게 전혀 필요도 없는 강타 아이템을 들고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초반부터 킬을 따이기 시작하더니 이후 드래곤을 먹어 다시 도약하는가 싶더니만 곧이어 3대5 상황에서 지고 이후에는 소지한 아이템을 전부 팔아 핑크 와드와 와드를 대량으로 구매해 지들끼리 본진에서 오목을 두는 모습까지 보이게 되자 그 모습을 관전하던 사람들과 해설위원은 매우 황당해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경기는 8분 23초라는 롤챔스 사상 최단시간 플레이를 보여주며 허무하게 끝나버리게 되고 말죠. 팀 다크는 게임을 대신 플레이해주는 대리기사 등 안 그래도 논란거리가 많았는데 이 경기로 인해 프로 의식까지 결여되었다는 말을 들으며 대부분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들은 당시 진행된 모든 대회의 출장금지 처분 및 상금 지급 취소형을 받았다고 하네요. 아무리 질 것 같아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했을 프로 대회에서 트롤링을 했으니 정말 저 당시 사람들은 얼마나 황당했을지 감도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5명이 나눠 때리니.
아, 이거는 네.
잠깐만요.
팀다크의 의도가 확실한 것 같으니 우리는 빨리 가서 휴식하겠다 이 생각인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미술 시간이 아니거든요.
네.
지금 뭐 와드로 예.
많은 프로팀들은 각자만의 개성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중에서도 러시아의 베빅티스 e스포츠라는 팀은 라이엇 공식 프로리그에서 활동하는 게임단 중 구성원 전체가 최초로 여성으로 채워져 있는 독특한 팀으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이 팀은 구성원 전체가 여성이란 점에서도 눈에 띄었지만 소속 선수 전원이 주 라인 서포터 출신의 다이아몬드 티어의 유저였다는 점에서 상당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100번 양보해 포지션 문제는 그렇다 치더라도 프로게임팀의 플레이어에 마스터 티어의 유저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은 전례가 없었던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특히 2019 롤 컨티넨탈 리그 스프링 시즌에서 보여준 그들의 모습은 상당히 처참했었습니다. 시즌이 끝날 때까지 한 게임은커녕 단 한 세트조차 이기지 못하는 전패를 보여주었고 상대팀에게 13분 만에 적 기지를 초토화시키는 플레이, 점화와 텔레포트 스킬을 가지고 적 본진을 제집 드나들듯 즐기는 플레이, 서포터로 적 챔피언을 홀로 상대하여 승리하는 플레이, 심지어는 우물kill까지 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등 프로 대회에서는 상상도 못한 온갖 농락이 잇따르자 이를 지켜보던 전세계의 팬들의 비웃음을 사게 되었습니다. 당시 베빅티스를 상대하던 팀들은 이 팀을 두고 이기는 것이 아닌 어떻게 해야 시청자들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가에 중점을 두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주력했다고도 합니다. 경기를 시청하던 사람들 역시 선수의 역량에 관심을 두기보단 어떤 짓을 저지르며 이기는지에 더 관심을 가졌다고 하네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는 사격이나 반사신경뿐 아니라 뛰어난 전략을 갖추어야 승리할 수 있는 전략적인 요소를 두루 갖추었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게임에서 대회가 열릴 때면 각종 전략들이 많이 펼쳐졌는데요. 그러는 와중 드림핵 윈터 2014 대회에서 프나틱과 팀 LDLC.com이 맞붙었을 당시 프나틱 팀이 모든 사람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미친 전략을 선보여 모두를 경악시켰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선 3판 2선승의 경기에 서로 한 경기씩 승리한 상황에서 3차전에 프나틱이 13대 3의 압도적인 점수차로 지고 있던 도중 프나틱은 대회 역사상 유일무이한 역전극을 펼쳤는데, 보통의 역전극은 관중들에게 짜릿한 쾌감을 선사해주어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기 마련이었지만 이 경기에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바로 pixel walking boost 꼼수를 사용했기 때문이었죠. Pixel walking boost라는 꼼수는 한 플레이어가 나머지 플레이어를 밟고 올라가 건물의 옥상에 자리를 잡은 후 그 위치에서 전혀 움직이지 않고 저격총으로 상대를 쏴 죽이는 전략이었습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되었냐면 그 위치에서는 LDLC 팀이 본진에서 나오는 길목이 훤히 보였기 때문에 프나틱 팀에게 있어서 압도적으로 유리한 지형이었으며 LDLC 팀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프나틱은 13대 3이라는 스코어를 13대 16으로 만들며 대역전승을 거두게 되지만 이것은 정당한 실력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후 심판들이 판정을 번복하였고 프나틱은 메이저 역사상 유일무이한 실격패를 받게 되었습니다.
프나틱에게 있어선 이 경기가 최대의 흑역사라고 하네요. 참고로 이런 상황을 가능케 한 고가도로 맵은 현재 패치되어 있어서 꼼수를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프로 경기라고는 믿지 못할 만큼 최악의 경기를 보여주었던 눈갱 게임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경기가 가장 최악이었다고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
헤헤. 구독 눌렀죠? 안 눌렀어. 알람 눌렀죠? 안 눌렀어. 구독 눌렀죠? 안 눌렀어.